지난 시간 숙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제 문제 교재 칠십사 쪽에 요거 필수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일 번부터. 일 번. 이게 이제 기본적인 퇴적 구조 관련된 문제인데 지금 A, A층이 점이층이죠? 이거 점이층이. 점이층이. 이거는 깊은 수심이라는 뜻이죠. 깊은 수심에서 퇴적됐다. B는 사층리. 사층리. 그 다음에 C가 건열입니다. 건열. 사층리는 물 또는 바람이 흐른 방향 알 수 있고 건열은 건조한 환경에서 퇴적됐어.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점이층리가 중요한데 점이층리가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가 뭐냐면 두 가지 환경에서 가능해. 해양 환경에서도 가능하고 육상 환경에서도 가능합니다. 해양 환경에서는 어디서 생기냐면 이거 메모 꼭 해놔. 이거 대륙대에서 생겨요. 대륙대. 대륙대. 그죠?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겁니다. 대륙대. 어떨 때 생기냐면 저탁류에 의해서 생깁니다. 저탁류. 굴러 떨어지면서 산사태처럼 굴러 떨어지면서 퇴적 속도 차이에 의해 형성되겠죠. 입자 크기에 따른 퇴적 속도 차이에 의해 형성이 됩니다. 기억 맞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니은도 틀린 거야. 그죠? 점이층리는 대륙대에서 생깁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알면은 요거 좀 지엽적인 거 나왔을 때 좀 틀릴 확률이 높은데 이 육상 환경에서는 어디서 생기냐면 깊은 호수에서 생길 수 있습니다. 깊은 호수에서. 깊은 호수에서 홍수날 때, 홍수날 때 한 번에 자갈, 모래, 점토 이거 막 범람해가지고 호수로 들어가면 깊은 호수에서 낙하속도 차이에 의해서 이거 생깁니다. 그죠? 이렇게 두 개. 그래서 과거 기출보기 소개를 해드리면 점이층리는 해양 환경과 육상 환경에서 모두 형성될 수 있다. 이런 보기 나옵니다. 그죠? 맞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니은까지 했고, 그 다음 디귿에 사층리가 형성될 당시에 물은 기역 방향으로 흘렀다. 맞죠? 그죠? 요거 알고 계셔야지, 그지? 이렇게, 이렇게 쌓이는 거죠? 요거 쌓이고, 요거 쌓이고, 요거 쌓이고. 그죠? 이렇게. 그래서 기역 방향으로 이쪽으로 흐르면서, 어, 퇴적이 됐습니다. 리을. B에서는 퇴적물 공급 방향 알 수 있다. 이거 당연한 거고요. 그죠? 기역 방향으로 공급되면서 퇴적이 됐습니다. 미음 별표, 미음. 어, 좋아, 좋아. 미음 별표.
뭐야? 어디서 떨어져?
지진이야.
B는 지층의 단면에서 관찰이 된다. 지금 단면을 관찰하고 있으니까 맞죠? 그죠? 그래서 지금 지층을 보시면 지층이 이렇게 있어. <clears throat> 지층.
오.
지층이 이렇게 있을 때, 어, 여기가 단면이죠. 이게 단면.
여기도 단면이죠. 그죠? 어, 이렇게. 잘린 면, 그죠? 여기 단면, 단면. 이런 단면에서는 주로 어떤 게 관찰이 되냐면 점이층리랑 점이층리랑 사층리를 관찰하기가 좋죠. 사층리, 그죠? 근데 만약에 이거 무지개떡 이렇게 쌓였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층리 이렇게 이렇게 쌓였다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가 층리면이 되는 거죠. 층리면. 이런 데서는 연흔 또는 건열 같은 거 관찰하기가 용이합니다. 연흔은 위에서 보면 이렇게 울럭불럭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위에서 바라보면, 그죠? 또는 건열 위에서 바라보면 쩍쩍 갈라져 있잖아, 그죠? 됐죠? <clears throat> 주의사항. 이거 그냥 외우면 안 돼. 보고 있지, 그지? 어, 현민아 보고 있지? 에이스니까, 그죠? 아, 너무 쉬워가지고 허공 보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중요, 이제 중요하지. 좀 어려운 거 나올게, 그죠? 아, 칠판 봐봐. 아, 너무 쉬워가지고 여기 보고 있더라고, 여기.
So easy하죠.
아, 아, 책 보고 있었어?
민한테는.
어.
역시 민.
아, 책 보고 있었어? 아, 이제 좀 어려운 거 나와, 현빈아. 어, 칠판 봐봐. <laughs> 여기에 이거 주의해야 돼. 여기서 이거 사층리 생길 때는 층리면이 이게 층리면인 거야, 얘들아. 이거. 이게 층리면이야, 그죠? 이거 층리, 층, 층리면이 이렇게 형성되는 거야. 그죠? 얘네들은 지금 이거 쌓일 때는 이렇게 쌓이잖아, 지금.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쌓이잖아. 이게 층리면이죠.
네.
근데 얘는 층리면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야, 지금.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쌓인 거죠. 얘가 층리면이죠, 그죠? 지금 이 C는 층리면을 지금 보, 봤는데 여기 갈라져 있는 거야. 근데 사층리 나올 때 주의해야 돼. 사층리는 이게, 이게 지금 층리면인 거야, 이거. 그죠? 이렇게. 알겠죠? 사층리 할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됐고, 이음까지 됐고. 그 다음 비읍. C의 상부의 층리면 구조는 대기에 노출돼서 형성되었다. 맞죠? 건조해가지고 쩍쩍 갈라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옷. 건열의 퇴적 구조는 점토질 퇴적물에서 잘 형성된다. 이거 별표 치시고, 이거 수능 보기인데 기출 보기인데 맞다고 하셔야 합니다. 그죠? 입자가 작을수록, 입자가 고울수록 저런 퇴적 구조들이 잘 보이겠죠. 그 자갈 한번 생각해봐. 자갈. 어? 자갈 모인 역암층 생각해봐. 역암층이 건조하다고 갈라지겠어? 자갈? 어? 돌멩이 건조하다고 돌멩이가 쪼개져? 그러진 않잖아, 그지? 찰흙, 찰흙 생각해야죠. 찰흙이, 찰흙 이렇게 막 찰흙 가지고 놀았다가 마지막에 가만 놔두면은 건조해서 갈라지잖아, 그죠?
아, 가슴이 아파.
어, 그래서 입자, 입, 어, 어, 그죠? 어, 입자 고우면은 이게 갈라지잖아, 그죠? 점토질에서 잘 보입니다. 이거 시옷 알고 계셔야 돼. 그다음 이응의 에이비씨에 나타나는 퇴적 구조를 통해 역전 여부 판단 가능하죠, 그죠? 뒤집히면 알 수 있으니까. 지읒, 쇄설성 퇴적암은 입자 크기에 따라 분류하죠, 그죠? 자갈모래 점토. 자갈의 사이즈는 얼마예요?
이, 이 밀리미터 이상.
그죠? 이 밀리미터죠, 그죠? 음, 좋아요.
치읓, 연리는 주로 심해저 평원에서 생성되고요. 키역, 삼각주는 육지와 바다가 만나는 연안 환경에서 퇴적된다. 맞습니다. <clears throat> 티귿, 퇴적암이 가장 많이 생성되는 환경 대륙붕이다. 이것도 맞습니다.
선생님, 아까 이응에서
네. 이응?
네.
네.
만약에 저 A가 삼각주에서 형성된 거면은 판단을 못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음, 음. 그렇게는 안 나와요. 네.
음,
맞아요. 요, 요거 나올 때는 삼각주는 고려 안 하셔도 돼요. 삼각주 그리고 삼각주 쌓일 때는 이거 사층리 발달해야 되더라.
음, 그렇네요.
사층리 이렇게 발달해 있는 과정에서 여기는 좀 작은 거 있고 여기 좀 큰 거 있고 이렇게. 여기 삼각주인데 어, 점이층리 나오면은 그, 맞아. 그거 물어보는 친구 있어. 점이층리 나오면 이거 삼각주가 뒤집힌 거면 어떡하죠, 그죠? 어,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죠? 점이층리라고 푸시면 돼요. 좋아요. 그다음에 그 뒤에 문제들도 어, 키역까지 했고 티귿도 했고 피읍 삼각주에서는 위로 올라갈수록 입자 크기가 커지는 경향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죠? 상향 조립화 피읍에. 네, 히읗도 알고 계셔야 돼요. 석호는 염분 변화가 커서 화석 드물다. 이거 다 맞는 보기입니다. 니은 빼고 다 맞나? 그죠? 일 번에. 됐지? 뭐 퇴적 구조 관련돼서 주요 보기들 확인해 두시고 <clears throat> 넘어가서 이 번 잠깐 봐봐. 이 번. 이 번에 이렇게 사진으로 주어지는데 가 그림 보면 이렇게 단층면이 있습니다. 단층면. 왼쪽이 상반이야, 오른쪽이 상반이야?
오른쪽.
오른쪽. 상반. 상반이 올라갔으니까 얘는 역단층. 그죠? 여기는 왼쪽이 상반, 상반이 내려갔으니까 정단층.
어,
여기는 습곡. 기역, 가는 역단층이다. 맞고요. 니은, 가에서 상반은 아래로 이동했다. 틀렸습니다. 상반이 상승했습니다. 디귿, 나는 횡압력이다. 틀렸죠. 장력이죠. 리을, 정단층은 발산형 경계에서 잘 발달한다. 맞습니다. 너무 쉽다, 그죠? 넘어가서 미음에 지금 퇴적 중단된 시기 있었다. 이거 지금 역단, 아니, 부정합 있니? 이렇게 물어본 건데 지금 부정합 없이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다 이어져 있죠, 그죠? 지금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거는 퇴적 중단된 시기가 없었던 거죠. 만약에 퇴적 중단된 시기가 있으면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이게 잘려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돼 있으면 퇴적이 중단된 시기가 있었던 거야. 그죠? 이렇게 돼 있으면, 그죠?
오,
그죠? 근데 여기는 지금 그런 거 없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틀렸다고 하면 됩니다. 그죠? 비읍, 다는 판의 충돌대에서 잘 발달한다. 습곡산맥 맞죠? 판의 충돌대, 그러니까 판이랑 판이 만나, 대, 보통 대륙판 대륙판 만나면 충돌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섭입을 안 하니까 섭입대라는 표현 안 하고, 그죠? 충돌대. 이때는 습곡산맥 발, 발달하죠. 어, 습곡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시옷, 가나다는 모두 층리가 발달한 암석에서 잘 관찰된다. 맞습니다. 대표적인 퇴적 구조들이니까 <clears throat> 퇴적암에서 잘 보이죠.
그죠? 만약에 화강암 같은 거, 어? 화성암이 이거 습곡 받으면은 눈에 잘 안 보여. 그지? 이렇게 줄무늬가 없으니까. 줄무늬가 있어야 이게 휜 거 잘 보이잖아. 그죠? 그래서 퇴적암에서 이게 주로 잘 발견이 됩니다. 오케이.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 마지막 문제. 이거 풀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쌤 보고 안 된다고? 안 돼?
아주 좋아하는구먼.
좋은데.
삼 번에 가그림은 지금 주상, 주상절리고요. 나그림은 판상절리죠. 가그림 주상절리, 나그림 판상절리. 기역. 주상절리는 마그마가 지하 깊은 곳에서 틀렸고요.
말도 안 돼요.
니은 주상절리는 화산암 맞고요. 그 다음에 주상절리는 설악산에서 관찰 안 되죠. 설악산에선 판상절리, 중생대 화강암 설악산, 그죠? 그 다음에 리을에다 참고 표시해 두시고 이거 두 개 외울 거야. 이거는 자주 나와서 이거 총석정도 알아둡시다. 이렇게 두 개.
석정형님
어.
누, 누구세요?
그래서 주상절리에 잘 발달, 주상절리 발달하는 곳입니다. 총석정. 총석정. 그리고 한탄강은 철원 쪽에 있는 강가입니다. 거기에 네네 주상절리 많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총석정, 한탄강 뭐 이런 거 자주 나와서 넣어놨고요. 리을은 맞고, 그 다음에 미음에 판상절리는 지하 깊은 곳에 있던 암석이 지표에 노출되면서 압력이 감소 맞고요. 비읍에 나는 심성암이다 맞습니다. 반섬화에서 다 발견이 가능합니다. 넘어가서 시옷. 나는 주로 굵은 광물로 구성된 밝은색 암석에서 나타난다. 굵은 광물로 구성된 밝은색 암석, 이거 화, 화강암이죠. 화강암. 화강암에서 가능. 네, 이것도 물어본 친구가 있었는데 화강암에서만 나타나나? 그건 아니다. 그지? 반려암, 섬록암도 가능합니다.
근데 주로면은 화강암의 비율이 더 높아요.
주로요? 아, 화강암, 우리나라에 화강암이 좀 많아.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는 화강암이 굉장히 많아서. 어. 이게 내가 보기 합치는 과정에서 이거 원래 그림 딴 거였는데 어, 보기 가져온 거. 그다음에 이응에 절리가 발달할수록 풍화가 잘 일어난다, 이런 보기 나오면 맞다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읒도 문제 내가 합치면서 조건이 좀 빠졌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절리만 두고 봤을 때 가와 나의 생성 시기는 다르죠. 그죠? 왜냐면 우리나라 암석 중에 주상절리는 보통 신생대에, 판상절리는 중생대 때 형성됩니다. 해놨죠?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가 어, 숙제 문제 풀이였습니다.
시험 숙제.
아,
질문 있나요? 문제 풀었던 거 중에?
안 되는데.
그리고 프린트 줬던 거 있잖아. 프린트 줬던 거는 이따가 조금 아마 조금 일찍 끝날 거예요. 그래서 이따 검사 한번 할게요. 쭉 돌면서. 그래서 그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뭘
좋아요. 영상 한번 끊어주세요.
뭐라는 사람?
얘들아, 이거 몇 번 문제니? 몇, 몇 쪽이야?
팔십삼
팔십삼 쪽이야? 어, 팔십삼 쪽에, 아, 영상 보는 친구들 이거 못 풀 뻔했네. 팔십삼 쪽에 십삼 번. 이거 풀었어?
네.
맞았어? 어.
네.
이거 왼쪽 봐봐, 왼쪽. 왼쪽은 순서 어떻게 되냐면 지금 여기 깎이고 나서 여기 기저역암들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화성, 화강암이 먼저고, 화강암 먼저고 C, B, A 순이죠.
시바.
C, B, A.
대박.
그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돼?
E 쌓이고 화강암 쌓이고.
E, D 하고 화강암이 관입하면서 E, E의 조각이 여기 포획되어 있죠. 그죠?
아, 진짜 뭐 뭐야?
E, D 그리고 화강암이 이렇게, 그죠?
쌤, 근데 그 뒤집힌 걸 수도 있잖아요.
뒤집힌 거요? 아, 여기 뭐 그런 말 없으면 여기 지금 이거 퇴적구조 보니까 뒤집힌 게 없으니까, 그죠?
아, 그냥
네.
B랑 아래 것만 뒤집힌 거.
근데 E 쌓.
E랑 아래만? 그렇게는 안 되지, 그지?
안 돼요?
그렇게는 안 되지, 그지?
어, 안 돼.
안 돼요.
E랑 아래랑 뒤집히려면 봐봐. 이런, 이런 경우는 가능하지. 예를 들어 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부정합이야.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역전돼 있을 수는 있지.
예.
이거 쌓이고 이거 쌓인 다음에 뒤집히고 깎이고 나서 얘 쌓일 수는 있지. 그지? 근데 여기 뭐 부정합 따로 없으니까, 그죠?
이건 이건
여기도 점이층리가 안 뒤집혀 있죠, 그죠? 음, 음. 그래서 지금 가 보시면 가를 봤더니 이 C가 연흔이잖아.
네.
이 연흔이죠, 연흔.
네.
이거는 얕은 물가지.
네.
얕은 물가. 근데 B가 점이층리죠? 이거는 저, 깊은 수심이죠? 깊은 수심. 그죠? 여기는 어때? 여기는 점이층리가 있고 깊은 수심이었다가 그 다음에 건열, 물 밖에 드러난 거죠.
아니요.
그러니까 가는 어떤 거야? 수심이 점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수심이 높아진
수심이 얕, 얕았다가 시간 지나니까 수심이 깊어졌다는 뜻이죠.
네.
얘는 수심이 깊었다가 시간 지나니까 수심이 얕아졌다는 뜻이지. 그지? 어, 그러면 이건 무슨 소리야? 가는
수면이 상승.
해수면이 어, 상승하면서 땅이 어떻게 된 거야?
상승. 내려앉았다.
내려앉은 거죠. 이게 침강이죠. 그죠? 가가 침강, 나가 융기한 거죠. 그럼 이제 여기 봐봐. 그림에 이렇게 있어. 여기 해수면이야.
와우.
여기 해수면이야.
머리를 왜 쳐?
근데 땅이 만약에 융기한다고 생각해봐. 땅이 융기, 융기부터 그릴게. 땅이 융기하면 내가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으면 땅이 이렇게 융기하면 해수면이 어떻게 되는 것처럼 보여?
내려가요.
해수면 이렇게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죠? 해수면 하강이죠?
네.
융기하면 해수면이 하강한다. 하강. 또는 이걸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이 여기 바닷물이 이렇게 나로부터 멀어지니까 이걸 해퇴라고도 표현합니다. 해퇴. 해퇴. 해퇴가 일어난다. 해퇴. 근데 반대로 반대로 침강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여기 서 있어. 근데 여기 해수면이 있어. 근데 내가 밟고 서 있는 땅이 내려앉아 이렇게. 그러면 해수면이 올라오는 효과죠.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겠지, 그지? 그래서 침강을 하면 침강을 하면 해수면이 어떻게 돼? 상승해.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여기 있는 어, 해안선이 나한테 다가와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해침. 해침이 일어납니다. 해침. 해태와 해침. 요거는 좀 옛날 단어인데 시험에 잘 안 나오겠지만 해수면 상승과 하강의 융기와 침강을 의미한다. 그래서 가 보시면, 아, 기역 보시면 가는 해수면이 상승한 경우에 해당한다. 이게 무슨 소리야?
심각.
이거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죠? 그래서 가는 침강이다. 그죠? 됐죠? 그다음 니은에 지층 D는 생성 과정에 대기에 노출된 적이 있다. 이거 맞고, 그 다음 마지막 디귿에 지금 문제 조건 보시면 요 화강암이랑 요 화강암이 나이가 똑같다고 돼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생성 순서, 순서가 제일 오래된 건 E겠죠. E. 그죠? E 쌓이고 D 쌓이고 화강암 관입하고 그 다음에 C, B, A 쌓이고. 그죠? 그래서 디귿은 맞다. 됐죠? 요거 팔십삼 쪽에 요 문제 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원래 지구어 이에 있던 문제인데 요게 이제 교육과정 바뀌면서 지구어 일으로 넘어온 겁니다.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영상 끊어주세요.
오.